예스라 1장 바사왕 고래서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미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래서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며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래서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대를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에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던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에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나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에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래서 왕이 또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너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온 고레서가 창고직이 미으로다 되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워서 유다 총독 세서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 접시가 서른 개요, 은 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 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사백 열 개요, 그밖에 그릇이 천 개이니 금, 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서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예스라 2 장. 옛적에 바벨론왕 너부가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업으로 돌아간 자곧 서로 바벨과 예수아와 노헤미아와 스라야와 로엘라야와 모로덕에와 빌상과 미스발과 비그웨와 러훈과 바나돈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서 자손이 2 1 7 2명이요 스바다 자순이 372명이요. 아라 자순이 775명이요. 바핫 모압 자순 곧에수와와 요압 자순이 2812명이요. 엘람 자순이 1254명이요. 사또 자순이 945명이요. 사게 자순이 760명이요. 바니 자순이 642명이요. 법의 자순이 623명이요. 아스가 자순이 1222명이요. 아도니 감 자순이 666명이요. 비교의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히석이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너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의 자손이 42명이요. 피라다림과 겨브자와 보헤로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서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가이 사람이 223명이요. 너보 자손이 52명이요. 막피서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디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선아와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에수와의 집, 여디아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홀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이 사람은 호다이아 자손, 곧에수와와 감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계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아국과 하디다와 소베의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너디님 사람들은 시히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다바온 자손과 게르소 자손과 시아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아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몰레 자손과 하난 자손과 기텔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가삼 자손과 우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세 자손과 아세나 자손과 모우 님 자손과 너부심 자손과 박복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로 자손과 머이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루고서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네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이 지나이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 베렛 자손과 보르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세바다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게렛 하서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너디님 사람과 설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거룩과 아땅과 인멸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덜랴야 자손과 더비야 자손과 네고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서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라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의 한 사람을 안대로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린과 둔미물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오내종의 학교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세가 245요, 낙타가 435요, 낙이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사하는 대로 공사는 건구에 드리니, 거미 육만천 달이기요, 어니 오천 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백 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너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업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업에 살았더라. 예스라 3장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여사다의 아들 에스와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로바벨과 그의 행자들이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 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거위에서 그 드리려 할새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거더에 그 세우고. 그위에서 아침저녁으로 여와께 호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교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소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저하루와 여와의 호 모든 거룩한 즐기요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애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초하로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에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쳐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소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 왕국에서의 명령대로 백양목을 레바논에서 옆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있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사월디엘의 아들 서로 바빌과 여사다가의 아들 에스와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물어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이 사람들을 세워 여와의 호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며 이에 에스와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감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다 자손과 그의 형제 레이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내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자손 레이 사람들은 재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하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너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건설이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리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너희을 보고 대성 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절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예스라, 사장. 살로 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함을 유다와 베라민의 대적이 듣고 서로 바벨과 족장들에게 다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아스로 왕 에살 하더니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서로 바벨과 에스와와 기타 이스라엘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골레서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골레서의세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적기할 때까지 갈리들에게 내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 수에로가적기할 때에 그들이 그를 올려 유다와 예루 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닥사사다 때에 비슬람과 미더러다과 사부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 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 로훔과 서기관 심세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로훔과 서기관 심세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사 사람과 다블레 사람과 아바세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빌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에 백성 곧 종기한 오서 다빨이 사마리아 성과 유버라데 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린 그 글의 조벌은 이러하니 강 건너편에 있는 신하들은 왕에게 아리나이다. 당신에게서 우리에게로 올라온 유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이 폐역하고 악한 성읍을 건축하는데 이미 그 기초를 수축하고 성각을 건축하오니 이제 왕은 아시 없어서 만일 이 성업을 건축하고 그 성각을 안공하면 저 무리가 다시는 조공과 간세와 통행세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결국 왕들에게 손해가 되리이다. 우리가 이제 안공의 소금을 먹음으로 왕이 수치당함을 참아보지 못하여 사람을 보내어 왕에게 아뢰오니 왕은 조상들의 사기를 살펴보시면 그 사기에서 이 성업은 폐역한 성업이라 예로부터 그 중에서 항상 반역하는 일을 행하여 왕들과 각도의 손해가 된 것을 보시고 아실지라. 이 성업이 무너짐도 이 때문이니이다. 이제 감히 왕에게 아뢰오니. 이 성업이 중건되어 성각이 중공되면, 이로 말미암아 왕의 강 건너편 영지가 없어지리이다 하였더라. 왕이 방백 로흠과 서기관 심세와 사마리아에 거주하는 그들 동관들과 강 건너편 다른 땅 백성에게 조서를 내리니 일러서되 너희는 평안할지어다. 너희가 올린 것을내 앞에서 낭독시키고 명령하여 살펴보니 과연 이성읍이 예로부터 왕들을 거역하며 그 중에서 항상 배역하고 반역하는 일을 행하였으며예적에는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큰 군왕들이 있어서 강 건너편 모든 땅이 그들에게 조공과 간세와 통행세를 다 바쳤도다. 이제 너희는 명령을 전하여 그 사람들에게 공사를 거치게 하여 그 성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고 내가 다시 조서 내리기를 기다리라. 너희는 상가서 이 일에 거르지 말라 어찌하여 하를 더하여 왕들에게 손해가 되게 하려 하였더라 아닥 사서다 왕의 조서 초보니 러훈과 서기관 심세와 그의 동료 앞에서 낭독되며 그들이 에루살렘으로 급히 가서 유다 사람들을 보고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거치게 하니 이에 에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2년까지 중단되니라 예스라 5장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교와 이또의 손자 서가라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서알디엘의 아들 스로바빌과요사다가의 아들 에스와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지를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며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 에유바라데강 건너편 총독 다트네와 서달 포스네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재를 건축하고 이 성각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유버라대 강 건너편 총독 단너네와 스달보스네와 그들의 동관인 유버라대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보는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러서되 다리오왕은 평안하옵소서 왕께 아뢰옵나이다 우리가 유다 도에 가서 지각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적 성전을 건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넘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옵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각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그 우두머리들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아뢰고자 하여 그들의 이름을 물은 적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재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이 건왕이 건축하여 안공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도엽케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빌론 왕느부가네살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이 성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서 원년에 고레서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또너보가네 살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검언 그릇을 옮겨다가 바빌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 가세운 총독 세서바살이라고 부르는 자에게 내주고 일러 말하되, 너는 네 그릇을 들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이에 이 세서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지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도 마치지 못하였다 하여 사오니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빌론에서 왕의 보물 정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래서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깊어진 뜻을 우리에게 보이셔서 하였더라. 아멘